사장님, 여기에 이렇게 큰 난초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네.
난초들이 아주 큰 잎도 있고 난초 자체가 좀 거대해 보여요. 지금 우리가 즐기는 난초보다.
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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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일단은 완전 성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네. 아, 완전 성체?
예, 예. 그리고 또, 나름 또 이제 볼륨감 있는 난을 그래도 선별을 해서, 예, 예.
네. 네. 당시에도, 네, 당시에 선별을 해서,
그때 이제, 이 녀석들은 화분친으로 계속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화분친이라는 거는 뭐냐면 수컷.
화분층. 예. 아, 수컷이에요, 얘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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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컷.
아, 씨가 좋은 것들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죠?
예, 수컷으로 써서 이제 보시면 이런 것들이 엽성도 상당히 중단 엽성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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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대 좋고.
예. 무늬 아주 그냥 짱짱하니 아주 그냥 우람한 어깨가 떡 벌어진 행강의 2배급?
그렇죠. 예.
그죠?
그렇죠. 그런 스타일.
두세 배급. 예.
예. 그리고 요런 녀석들은 잎겹침도 좋고, 그리고 상당히 직도엽 스타일로 아주 반듯한, 예, 잎도 볼륨감도 있고, 요런 녀석들이 결국은 오래전에 유통으로 쓰였던 다 조상들이에요.
네. 예. 네. 예. 오래전에. 네. 아, 이제 그냥 우리가 지금 즐기고 있는 풍란들의 이제 조상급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구만.
예. 네네네네네. 예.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제는 이제 할 일을 다 했고,
그러면 사람도 옛날에는 거인족이지 않았을까요? 그건 아닐까?
어이가 없네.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난초도 이렇게 큰 거대한 난초들이 점점 작아져서 우리가 즐기는 미니어처 난초가 되었듯이 공룡이 이제 도마뱀 되고 <laughs> 사람도 그러지 않았을까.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잠깐 주제에 벗어난 얘기를 잠깐 해봤습니다. 난초를 오래 연구하고 오랫동안 배양을 하시다 보니까 굉장히 박학다식하세요.
아, 그렇지는 않고 그냥 경험이 이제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는 거죠.
네. 아, <laughs>
예. <laughs>
저거 특별히 달아놓은 난초들은 뭐 의미가 있나요?
의미는 없고요.
네.
예전에는 여기가 꽉 차 있었어요.
아, 요 위에도 천장에도
예. 그러다 보니까 얘들이 이렇게 좀 많이 못 자란 거예요.
빛을 많이 못 받아서, 빛을 많이 못 받아서,
그래서 이제 그것도 답답하고 해서 제가 또 이제 다 할 수가 없어. 나이가 들다 보니까 힘들어서.
네네네. 아이고, 아직도 쌩쌩하신데요.
<laughs> 그래서 싹 다 정리를 했어요.
젊으신데요. 네.
지금도 정리 중이에요.
아, 그런가요? 요거가 그 사장님의 시그니처인 바로 운각이죠.
네네.
야, 지금 보면 굉장히 우람하고 아름답습니다. 난계에 이제 입문한 사람들이 이 가치를 잘 모르죠. 운각에 대한 가치와 스토리를 잘 모르는데, 그래도 난초 한 10년쯤 하신 분들은 이 난초의 어떠한 사진으로라도 난초의 스토리를 많이 봐서 알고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 풍란대전 초창기에는 몇 번 출품을 했었는데,
네. 네, 이거는 백복륜으로 갔는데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배양한 난인데, 예, 예.
이거는 이게 운각이고, 이거는
운각도 사실은 백복륜이에요.
아, 네.
백복륜인데 지금 환경이 조금 안 맞아서 약간 이렇게 연복륜 스타일인데 완전 설백복륜이에요.
네.
운각도.
야, 아, 그래요?
네네.
아, 진짜 이게 꽃이 피면은 완전 꽃다발이 될 거 아니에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네.
운각이 최초로 나왔을 때 한 가격대가 얼마 정도 했나요? 생활이라는,
유일하게 난과 생활이라는 잡지의 표지 모델로, 그러니까 기타란으로서는 처음이었고 앞으로도 없을 거예요.
네.
예. 그때 당시에 일본에서 3천만 원에 이제 거래가 한번 됐었죠.
아, 나도 풍란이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그 이후로도 이거는 나도 풍란이지만 새끼를 잘 치는 품종으로 유명하잖아요, 사장님.
네네네. 네. 네네네.
그리고 계속 진화를 하는 걸로 또 제가 알고 있고, 처음엔 호였는데 이렇게 호였는데, 예,
예, 예, 예. 네네네. 아주 옅은 그 축입이었죠.
네네네,
축입의 호였는데, 지금 완전한 이제, 예, 복륜으로 완전히 됐고.
완벽한 복륜으로 진화가 돼서 또 복륜으로 이렇게 신화를 잘 치고 또 대형으로 크고, 네.
네. 그리고 조금만 신경 써서 기르면 완전한 호복륜으로 발전을 합니다.
아, 호복륜으로.
네네.
그래서 이 난초가 아마 많이 분축이 나갔지만 지금도 인기가 있고, 예, 꾸준히 또 회자되고 있는, 그래서 나도 풍란 키울 거면은 이 운각을 키워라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그죠.
네, 꾸준히. 네네. 네.
특히 복륜물들이 이제 귀해졌어요.
네.
두엽이 인기가 올라가면서 복륜물이 귀해졌는데, 제가 평가하기로는 이 운각이 이렇게 신화를 생산하는 것이라면 훨씬 더 프리미엄이 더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요.
네네. 현재 사실 가치가 그렇게 많이 떨어지질 않았어요.
아, 나온 지 뭐 20년 됐나요, 이 난초가?
예. 20년이 훨씬 넘었죠, 이건.
20년이 넘은 난초인데도 아직까지도 인기가 떨어지지 않고, 예, 사람들이 찾아와서 한 촉씩, 그렇지만 이제 사장님이 이제 종자를 지키고 이러려고 많이 분양을 못 하고 계신 거고.
예, 예, 예. 네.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네네네. 아주 왕성한 인기는 아니지만 꾸준히.
그렇죠, 그렇죠. 아는 사람한테는 계속 이렇게.
예. 네.
네, 아, 운각. 자, 오늘 그럼 운각을 중심으로 해서 사장님이랑 많은 난초 이야기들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Cause I'm just a sinking ship, and you're just a pair of lips that I've lost in the moment. All I want is for you to come back.